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큰 힘을 얻는 팩트탐방 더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인기 상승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해외 반응을 살펴보고 동남아 넷플릭스 순위와 함께 갯마을 차차차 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갯마을 차차차는 넷플릭스 드라마 세계 순위 8위, 21개국 톱10에 올라 있으며 5개국에서 1위입니다. 1위인 나라를 살펴보며 우리 차차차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먼저 인도네시아는 드라마 1위 갯마을 차차차, 2위 오징어 게임, 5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8위 빈센조로 총 4개 랭크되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드라마 1위 갯마을 차차차, 2위 오징어 게임으로 총 2개 랭크되었습니다. 필리핀은 드라마 1위 갯마을 차차차, 2위 오징어 게임으로 총 2개 랭크되었습니다. 태국은 드라마 1위 갯마을 차차차, 2위 오징어 게임으로 총 2개 랭크되었습니다. 베트남은 드라마 1위 갯마을 차차차, 2위 오징어 게임, 4위 슬기로운 감방생활, 5위 슬기로운 의사생활, 8위 빈센조, 10위 도깨비로 총 6개 랭크되었습니다. 본 영상에는 스포일러와 결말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영어권 IMDb의 반응입니다. 긍정적인 형용사가 많은 시리즈. 김선호를 응원합니다. 요즘 드라마계의 폭풍을 일으키고 있는 김선호, 잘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와 여주인공의 사랑스러운 케미스트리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에서 한지평 역으로 드라마를 완전히 압도했던 김선호는 천진난만하고 잘생긴 아기 얼굴과 젊음으로 1박 2일에서 보여주는 그의 놀라운 연기와 성격, 신민아와의 케미스트리는 훌륭합니다. 이 보조개 커플은 잊지 못할 스크린 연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가슴 벅찬 장면들, 조연 배우들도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슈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높은 평가가 많은지 그 유일한 이유는 아마 잘생긴 남녀 주연과 목가적인 해변 마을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에는 K-드라마의 모든 진부한 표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인공은 고등학생 로맨스를 처음 겪는 고등학생처럼 행동합니다. 물론 삼각관계도 한두 개가 아니지만 스토리 라인이 약하고 지루합니다. 약간의 구불구불함도 있습니다. 나는 여러 에피소드 동안 졸았습니다. 그래도 김선호가 좋아서 끝까지 볼 것이지만 아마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고향 차차차처럼 당신을 이런 식으로 느끼게 한 드라마가 있습니까? 이 쇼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뭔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이 쇼 때문에 항상 주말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캐릭터들과 그들의 이야기가 현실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헌신, 투자했고 시리즈가 성장함에 사람들이 점점 더 현실적이고 진실해지기 시작합니다. 신민아와 김선호는 감동적인 눈, 사랑스러운 눈빛, 전염성 있는 미소, 어울리는 보조개로 그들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줍니다. 하지만 나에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둘이서 이루는 자연스럽고 유기적인 연기 케미스트리와 공동체 의식의 소중함을 보여준 마을 사람들입니다. 다음은 영어권 마이 드라마리스트에서의 반응입니다. 갯마을 차차차 14회, 전국 시청률 11.6%, 수도권 시청률 12.4%, 갯마을 차차차가 자체 전회 기록 경신 축하합니다. 훌륭한. 내 예측, 우리는 다음 주에 13.5 내지 13.9%로 끝날 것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최근에 봤는데 숨피에서 스캔들 때문에 시청률이 떨어진 것 같아요. 말씀하신 드라마는 고향이라는 다른 드라마입니다. 갯마을 차차차입니다. 이 드라마와 관련된 스캔들은 없습니다. 왜 그렇게 에피소드를 끝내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알기 위해 일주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 싫어. 왜 갑자기 도하인가? 방금 14화를 끝냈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혼란스러워서. 14회 말미에 지 감독의 조수인 도하는 홍반장에게 주먹을 날린 사람이다. 홍반장은 도하의 아버지의 하반신 마비와 관련이 있다. 그 또한 과거의 사고로 가장 친한 선배도 사망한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이것이 전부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전체 내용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가 이 모든 아르바이트를 하는 이유는 그가 전에 느꼈던 것을 느끼지 않도록 회피하기 위함이 아닐까 싶다. 예전에 선배와 경비원과 함께 한 회사에서만 일했기 때문에 그는 그들과 유대를 쌓았고 결국 그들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적어도 아르바이트를 하다 보면 혼자 일을 하다 보니 그러한 유대감이 형성되지 않고 또 그 누구도 알바생을 탓할 수 없고 너무나 당연하지만 한편으로는 안타깝다. 그들 때문에 당신의 전체 생활 방식을 바꾸는 것은 힘들었을 것입니다. 작가님이 마지막 2회까지 실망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행히도 비극이 있을 때마다 누군가 또는 무언가를 비난하는 것이 종결을 달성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하는 것을 막지는 못합니다.
화정은 영국이 자신을 사랑한 것은 사랑이 아닌 동정이었고 자신은 결혼할 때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 영국 역시 계속 다른 여자를 갈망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15년 동안의 어리석음과 이혼을 통해 그가 실제로 화정을 진심으로 아끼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기까지는 화정이 스스로 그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가 진심으로 아끼고 있는 사실을 마침내 확인합니다. 그래서 누가 복권에 당첨되었나요? 경찰, 화정. 그것이 그녀가 식당과 많은 건물을 소유할 수 있는 이유입니까? 할머니 중 하나였나요? 다들 이론은 승자가 홍씨도 경찰도 아닌 경우 승자가 누구인지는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그 미스터리는 영원히 비밀로 남을 것 같아요. 결국 알게 될 거라고 확신해요. 어쨌든 모든 캐릭터에 관심이 있어서 정말 알고 싶어요. 역시 좋은 미스터리를 사랑합니다. 다음은 일본 필마크의 반응입니다. 13화까지 보고 너무 좋아서 먼저 리뷰합니다. 사람과 유대관계가 어려운 시대라 더욱 주변에 의지하게 되는 시대에 협력을 통해 공존하자는 메시지를 주는 이 드라마가 좋은 이유는 두 주인공뿐 아니라 가정마다의 인생에 초점을 맞춰 꼼꼼히 그려내고 또 김선호, 신민아의 멋있고 귀여운 연기까지 모두를 즐겁게 해주는 최고의 힐링 드라마. 느긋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흘러가는 것을 시청하니 좋다. 깊은 내용이 담겨있는 이야기도 아니어서 즐기는데도 어려움 없이 좋다. 아직 중간이지만 홍반장 너무 멋있고 훌륭합니다. 혜진 선생도 귀엽고 그래서 계속 시청하며 즐기고 있습니다. 주말의 힐링 드라마, 음악과 영상미와 사람의 따뜻함에 마음이 녹는다. 개인적으로 할머니가 사망하셔서 할머니가 생각나는 드라마, 할머니의 달콤한 계란말이가 먹고 싶은데 그 그리운 기억이 되살아난다. 신민아와 김선호가 어울리고 사랑하며 멋진 남녀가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오늘은 TVN의 인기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넷플릭스 순위 현황과 해외 반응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